<laughs> 왜요? 겁나 싸웠어요. 아, 너무 맵다. 와, 이렇게 매운지 몰랐어, 난.
네, 짠! 와, 잘 먹겠습니다. 와, 진짜 완전 확실히 퀄리티가 달라. 이거는 제가 가지고 온 첫 접시입니다. 뒤졌어. 오늘 다 먹을 거야.
이건 못 맛.
와, 여기는 진짜 고기류가 진짜 맛있어요. 잘 먹겠습니다.
와, 양갈비 냄새 1도 안 나. 안 먹었어.
존나 맛있다니까 여기.
양갈비 냄새 그냥 하나도 안 나. 아예 그냥 양인지 모르겠어.
그리고 여기가 고기 미쳤다니까.
소독해.
내가 여기 고기 미쳤다.
진짜 소야.
이렇게 많이 나와. 사진을 올려도 돼.
응. 맛있어, 진짜. 빨리 더.
나 근데 어때? 회전두부집에서 회 먹었는데 그거 별로 없었다.
와, 두 점씩 먹어야 돼. 아, 그래서 오빠한테. 나는 뱃살이 아닌 게 너무 아쉽다. 단새우.
두 번째. 그리고 단호박 스프도.
이거 맛있다.
존나 맛있어.
이거 뭐야?
<laughs> 그 이것도 맛있지?
너무 맛있어. 아, 진짜 푸짐해. 맛있긴 하다.
마지막 디저트랑 그리고 대게.
아빠 봐. 스타일로. 응. 나올 거 아니야. 그냥 톡고기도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
맞아.
한 입만. 그리고 진짜 너무 때렸어요. 이거.
바다다. 아, 죽이네. 아니, 어떻게 하는 거였지? 아, 기억이 안 나네?
원터치.
<laughs> 와, 와, 지금 근데 여기 해수욕장에 우리밖에 없어, 텐트.
근데 너무 좋은데?
그러니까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당 엽떡 착한 맛 그리고 중국 당면 추가했어요. 잘 먹겠습니다. 왜요? 먼저 당면이랑 오뎅 먼저. 미쳤다. 아! 아! 뜨거워.
오늘은 이마트에서 방어회 사고 이거는 집에서 만든 육회. 잘 먹겠습니다.
이렇게 올려가지고.
오늘 저희가 마트에 갔거든요, 같이. 근데 마트에서 겁나 싸웠어요. 서로 말하는 게 너무 세니까 자꾸 그 말에 서로가 스트레스를 받는 것 같더라고요. 뭔가 서로 다 짜증이 나더라고요, 그 말이. 그래서 제가 선언했어요. 앞으로 우리 말 예쁘게 안 하면 나 당신과 대화하지 않겠다. <laughs> 앞으로 한마디 한마디 뱉을 때마다 예쁘게 말할 것. 상대방의 언행에 의해서 짜증이 나거나 뭐 짜증나는 일이 있거나 그렇다면 그냥 그 즉시 말을 하지 않을 것. 그리고 참고 기분이 좋아지면 그때 다시 말을 할 것. 그래서 오늘부터 오빠랑 예쁘게 말하기를 하려고요. 괜찮은데 아쉬운 점이 저희가 너무 고급 대방어 회를 먹었어서 그래가지고 좀 아쉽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회는 되게 두껍고 괜찮은데 또 좀 기름기가 부족한 느낌? 자꾸 손에 묻어서 짜증났는데 방법이 생각났어. 김을 이렇게 올려요. <laughs> 잘 먹었습니다. 후식은 바로 짜잔. <laughs> 얘도 같이 먹어야 돼. 와우. 완전 치즈다. 진짜 완전 치즈다, 치즈. <laughs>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치즈고 밑에 조금만 빵이에요. 완전 농후해요, 농후. 끝!
오늘은 칼빔면에다가 소고기 구웠어요.
나는 이 바삭바삭한 게 좋아. 잘 먹었습니다.
두바이도넛 한번 먹어보겠어.
맛있는데? 완전 많이 들어있네. 제가 소리 돌려드릴게요. <laughs>
완전 많이 들었다.
오늘은 핫뿌링클 먹으려고요. 맛있구만. 아우, 맵다. 오, 맵다, 맵다, 맵다. 소스에다가 퐁당스. 아, 매워요.
자, 배려심 있게 뻑뻑살 먼저 먹어줄게요. <laughs> 아, 매워. 아, 너무 매운데? 너무 맵다. 와, 이렇게 매운지 몰랐어, 난. 끝났어?
많이 매워?
어.
몇 개 달라 했어?
아, 그런 게 어딨어. 먹다 보니까 진짜 입술 개 따갑고 개 매워.
아.
<laughs> 너무 맵지? 아, 끝! 잘 먹었습니다.